욥은 예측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절망하면서도 부활의 소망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를 신원하고 싶어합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을 보시면 이 고난당하는 이유를 죄 때문인지, 왜 하나님께서 자신을 외면하시고 대적하고 계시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인정하면서도 그 안에 온전하게 항복하지 않는 모습들, 하나님을 믿고 삶으로 이해하고 납득한다라고는 하지만 더 많은 시간과 과정들이 필요한 것들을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십사 장 일 절부터 보시면 인간이란 존재가 어떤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꽃처럼 시들어버리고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존재이다. 그런데 굳이 주 앞으로 이끌어서 재판하십니까? 왜 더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육 절처럼요. 그에게서 눈을 돌이켜 그가 품꾼같이 그의 날을 마칠 때까지 그를 홀로 있게 하옵소서. 잠시만이라도 죽기 전에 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버려 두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칠 절부터 보시면 그 당시의 사람들은 죽으면 끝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도 주변 사람들과 이야기하다 보면 참 안타까운 것이 죽으면 끝인 걸 뭘 지금 즐기고 원하는 대로 살아야지, 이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죽으면 끝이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시고 부르셔서 모든 눈의 눈물을 닦아주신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십오 절에 주께서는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주께서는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기다리시겠나이다. 욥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십팔 절부터 보시면 부활의 소망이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만 자기의 인생을 돌이켜보니까 불행하고 비참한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부활의 소망으로만 살아가기에는 지금의 고난이 쉬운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주께서는 사람의 희망을 끊으시나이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십이 절 다만 그의 살이 아프고 그의 영혼이 애곡할 뿐이니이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좀 많은 깨닫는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고 믿고 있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나, 직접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셔서 이렇게 저렇게 우리 앞길을 인도해 주셔서 그것만 따라가면 좋겠는데 침묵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무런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어떠한 통로도 다 막혀 있는 것처럼 그거 자체도 뭐 견딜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질병과 해결되지 않는 그런 문제들로 겹겹이 쌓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부활의 소망과 기쁨과 그 은혜가 무엇인지는 알지만 지금의 나의 고난 때문에 거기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겁니다. 삶이 힘겹고 고달파도 부활의 소망으로 물러서지 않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라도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어쩌면 그것이 은혜일지도 몰라요. 오늘을 잘 살아가시고 내일 주일입니다. 주일 성수하는 것은 당연한 크리스천의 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지, 나를 통해서도 예배 받으시는 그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그런 예배 시간들이 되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